제34대 해병대사령관으로 전진구 중장이 취임했습니다.
전진구 사령관은 해병대의 전통가치인 호국충성 해병대를 적극 계승하고 행동으로 실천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오상현 기자의 보도입니다.
전진구 중장이 해병대의 34번째 사령관으로 취임했습니다. 연합사 작전참모부 연습처장과 제주방어사령관, 해병대 2사단장과 해병대사령부 부사령관 등 주요 직책을 두루 역임한 연합합동작전의 전문가로 평가됩니다. 특히 2사단장 재임 기간에 정전 이후 처음으로 한강하구 민정경찰을 운용하며 불법 조업 선박의 무단진입을 차단했고 사단장의 전술적 판단으로 기습 나포작전을 실행해 성공적으로 두 척을 나포하기도 했습니다. 전진구 사령관은 13일 열린 취임식에서 해병대의 전통가치인 호국충성해병대를 적극 계승하고 행동으로 실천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모든 해병대원들은 선배 해병들의 무적해병, 귀신 잡는 해병 정신을 이어받아 먼저 이겨놓고 싸우는 선승구전의 공세적인 기질로 무장해야 하겠습니다.
전진구 사령관은 이날 해병대기와 함께 서북도서방위사령부기와 연합해병구성군사령부기를 이양받음으로써 3개의 직책을 동시에 수행하게 됐습니다. 한편 전임 이상훈 사령관은 39년간의 군 생활을 마치고 전역했습니다. 국방뉴스 오상현입니다.